안녕하세요 여러분. 신랑 수업의 충격적인 이야기, 강정현과 에녹 엄마의 눈물의 만남. 신랑 수업이라는 프로그램이 이제 단순한 예능을 넘어 사람들의 마음 깊숙이 들어가서 진짜 감동을 전하는 순간들을 만들어내고 있다. 그 중에서도 강정현의 이야기와 에녹의 엄마와의 만남은 그 어떤 드라마보다 강렬하고 충격적인 여운을 남겼다. 사람들은 이 장면을 보고 눈물을 참을 수 없었고, 이 순간은 단순히 감동적인 장면을 넘어 삶에 대한 깊은 통찰을 안겨주었다. 가족의 울부짖음 강정현, 자신을 오픈하다. 신랑 수업에서 강정현은 이제까지 우리가 알던 연예인 강정현이 아니었다. 그가 전한 이야기는 우리가 예상한 그 어떤 이야기보다 더 충격적이고도 깊은 감동을 주었다. 강정현은 자신이 아버지로서 겪은 고통과 혼란을 고백하며 그동안 겉으로는 멀쩡한 모습으로 살아왔지만 그 속에 숨겨져 있던 감정들이 폭발할 듯 쏟아졌다. 내가 아버지로서 제대로 살지 못했다는 고백이 방영되자 시청자들은 모두 입을 다물지 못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개인적인 고백이 아니었다. 그것은 한 사람의 인생, 한 가족의 이야기가 담긴 절규였다. 그가 말하는 가족의 어려움은 그의 눈물로 점철된 아픔이었고, 그가 아버지로서 책임을 다하지 못했다고 자책하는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그 어떤 슬픈 영화보다 더 큰 충격을 안겼다. 에녹의 엄마, 눈물을 참지 못하다. 강정현의 이야기와 맞물려 또 하나의 충격적인 장면이 등장했다. 바로 에녹의 엄마가 그의 이야기를 듣고 그동안 숨겨두었던 모든 감정을 터뜨린 순간이었다. 그 장면을 본 사람들은 입을 다물지 못했다. 에녹의 엄마는 단순히 눈물을 흘린 것이 아니었다. 그녀는 폭풍처럼 쏟아지는 눈물을 참을 수 없었고, 그 눈물은 단순한 감동에서 그치지 않았다. 그것은 억누를 수 없는 그녀의 모든 고통과 슬픔이 한꺼번에 폭발한 순간이었다. 강정현의 말 한마디가 그녀의 마음속 깊은 곳에 감춰져 있던 아픔을 끄집어냈다. 그동안 사람들에게 아무 말 없이 묵묵히 살아온 에녹의 엄마는 강정현의 진심 어린 고백을 듣고 마침내 그동안 억눌러왔던 눈물을 터뜨렸다. 그녀의 눈물은 단순한 슬픔이 아니었다. 그것은 자신도 모르게 쌓여있던 고독, 상처가 복합적으로 얽혀 만든 강렬한 감정의 폭발이었다. 3. 눈물로 얼룩진 진실, 가족 간의 벽을 허물다.
강정현과 에녹의 엄마의 만남은 단순히 감동적인 장면에 그치지 않았다. 그것은 가족 간의 벽을 허물고 그동안 서로의 마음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던 고통을 풀어낸 순간이었다. 강정현이 자신이 겪은 어려움과 아버지로서의 책임을 솔직하게 고백하자 에녹의 엄마는 그가 전하는 고백을 단번에 받아들였다. 그들은 서로의 아픔을 이해하고 그동안 쌓였던 벽을 부수었다. 그녀는 강정현의 눈물을 보고 자신도 모르게 마음이 열렸고, 그때부터 그녀는 자신이 겪은 고통을 더 이상 숨기지 않기로 결심했다. 그 순간 두 사람 사이에는 그 어떤 말보다도 더 강력한 감정이 흐르기 시작했다. 눈물은 그들의 언어가 되었다. 강정현과 에녹의 엄마는 눈물 속에서 서로를 이해하고 그동안 숨겨두었던 모든 진실을 꺼내어 놓았다. 이 순간이 지나고 나서 비로소 서로의 마음을 완전히 이해하게 되었다. 4. 눈물의 여운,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다. 그날 밤 방송을 본 수많은 시청자들은 강정현과 에녹의 엄마의 이야기에서 뭔가 가슴 깊이 울리는 것이 있음을 느꼈다. 그들은 단순히 방송을 보는 것이 아니었다. 그들은 그들의 아픔과 고통을 함께 느끼며 눈물 속에서 서로를 이해하고 위로하는 시간을 가졌다. 강정현과 에녹의 엄마의 이야기는 단순히 예능 프로그램의 한 장면이 아니었다. 그것은 사람들이 서로의 아픔을 진심으로 이해하고 서로의 마음을 열고 나누는 방법을 배운 중요한 순간이었다. 그들은 눈물 속에서 진정한 치유를 시작했다. 그리고 시청자들은 그들의 눈물에 동참하며 그들 역시 자신이 겪은 고통과 아픔을 치유할 수 있는 힘을 얻었다. 눈물은 더 이상 약점이 아니었다. 그것은 오히려 사람들을 강하게 만들고 서로를 더 가까이 잇는 다리가 되었다. 5. 강정현의 진심, 그리고 에녹의 엄마의 깨달음. 강정현이 전한 진심은 그 누구도 쉽게 넘어갈 수 없는 강렬한 힘을 가졌다. 그가 전한 이야기는 그 어떤 가식도 없었고 그 어떤 꾸밈도 없었다. 그는 진심으로 자신의 고백을 들려주었고 그것이 에녹의 엄마에게 깊은 영향을 미쳤다. 그녀는 강정현의 말에 깊이 공감하며 자신이 그동안 겪었던 고난을 오랜 시간 동안 숨겨왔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그리고 그 순간 에녹의 엄마는 더 이상 고통을 홀로 견디지 않겠다고 다짐했다. 강정현이 전한 그 진심이 그녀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졌고 그녀는 비로소 마음의 짐을 내려놓을 수 있었다.
신랑 수업의 새로운 의미, 가족의 진실을 마주하다. 신랑 수업은 이제 더 이상 단순한 예능이 아니다. 선 사람들의 마음을 여는 창이 되었고, 그 어떤 드라마보다 더 진지하게 사람들의 감정을 자극하는 프로그램이 되었다. 강정현과 에녹의 엄마의 이야기는 단순히 감동적인 장면을 넘어서 사람들이 서로를 이해하고 진심을 나누는 방법을 배우는 소중한 교훈을 안겨주었다. 신랑 수업은 이제 사람들에게 웃음만을 주는 프로그램이 아니다. 그곳에서 사람들은 눈물을 흘리며 서로의 아픔을 나누고 진정한 치유의 길을 찾고 있다. 강정현과 에녹의 엄마는 그들의 진심을 나누며 신랑 수업이 진정한 가족 예능 프로그램으로서의 새로운 전환점을 만들어가고 있다. 이제 신랑 수업은 단순한 예능을 넘어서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감동의 장이 되었다. 그리고 그곳에서 터져나온 눈물은 이들의 마음을 하나로 이어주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글을 통해 제 삶에 깊은 영향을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먼저 지금까지 저를 응원해주시고 지지해주신 가족, 친구, 팬 여러분, 그리고 모든 관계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가장 먼저 저의 가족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항상 곁에서 저를 믿어주시고 응원해주셨던 부모님과 형제자매들, 여러분의 사랑과 지원이 없었다면 지금의 저는 없었을 것입니다. 제가 힘들고 지쳤을 때 가장 먼저 다가와 위로해주시고 새로운 용기를 불어넣어 주셨던 가족들이야말로 제 인생의 가장 든든한 버팀목입니다. 여러분의 믿음과 응원이 없었다면 저는 꿈을 꾸고 그 꿈을 향해 도전할 용기를 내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저의 친구들에게도 감사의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힘든 순간마다 옆에서 함께 웃어주고 울어주며 항상 저를 믿고 지지해준 여러분이 있었기에 어려움 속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쌓아온 수많은 추억들이 저를 오늘의 자리까지 이끌어 주었고 앞으로도 저의 삶에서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또한 저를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팬 여러분들께 특별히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이 보내주신 한마디 한마디는 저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되었고 응원이 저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원동력이었습니다. 항상 무대 위에서 여러분의 환호와 박수를 들으며 더 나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다는 다짐을 새롭게 하곤 합니다. 여러분이 없었다면 지금의 저는 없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앞으로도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일해주신 모든 동료와 스태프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열정과 헌신이 없었다면 저의 프로젝트와 활동이 지금처럼 성공적으로 진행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서로 다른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항상 하나의 목표를 위해 최선을 다해 협력해주신 여러분 덕분에 많은 성과를 이룰 수 있었습니다. 항상 뒤에서 묵묵히 지원해주시는 여러분의 노력이 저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함께 더 큰 성과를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이와 함께 저를 가르쳐 주시고 이끌어 주신 선생님들과 선배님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가르침과 조언이 없었다면 제가 지금의 길을 걸어오지 못했을 것입니다. 엄격한 조언으로 때로는 따뜻한 격려로 저를 성장시켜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저 자신에게도 감사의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힘든 시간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여기까지 걸어온 제 자신에게 꿈을 향해 끊임없이 도전했던 그 의지에 감사함을 느낍니다. 를 사랑하고 격려하며 앞으로 나아가는 힘을 잃지 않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저의 여정은 계속될 것입니다. 이 여정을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더 나은 모습으로 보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의 건강과 행복을 진심으로 기원하며 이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언제나 여러분 곁에서 함께하겠습니다.